아, 지난 시간에는 이 세상에 버림받기를 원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지만 버림받았다고 느끼는 사람들이 많이 있다. 아, 때로는 남편에게 버림받았다. 때로는 아내에게 버림받았다. 때로는 자녀들에게 버림받았다. 아니 심지어는 때로는 부모들에게 버림을 받았다라고 느끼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특별히 나이가 들고 노인이 되면 그런 느낌이 더 많아지고 강해질 수 있어요. 왜? 젊었을 때는 그래도 모든 사람들이 나름대로의 관심과 기대를 가지고 나를 보아주지만 나이가 들면 더 이상 그런 기대를 느끼지 못하기 때문에, 그런 관심을 받지 못하기 때문에 버림받았다라고 느껴지는 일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러할 때에 느끼는 그런 쓸쓸함, 외로움 이런 것들은 말로 다 할 수 없죠. 이런 인간의 마음이 오늘 본문 처음 구 절, 구 절과 끝절 십팔 절에 잘 나타나 있어요. 구 절에 보면 늙을 때에 나를 버리지 마시며 내 힘이 쇠약할 때에 나를 떠나지 마소서. 나이가 들어서 아무도 나에게 어떤 기대와 관심을 가져주지 않는다 할지라도 주께서는 나를 버리지 마소서라고 기도하는 모습을 보죠. 십팔 절에도 하나님이여 내가 늙어 백발이 될 때에도 나를 버리지 마시며 내가 주의 힘을 후대에 전하고 주의 능력을 장래의 모든 사람에게 전하기까지 나를 버리지 마소서. 이것이 인간들의 공통적인 소원이고 소망입니다. 하지만 사람들은 이런 이유로 저런 이유로 우리들을 버리고 또 무관심 할 때가 많이 있어요. 어쩔 때는 의도적으로 우리를 버리기도 하고 또 어쩔 때는 의도와는 관계없이 우리를 버리기도 합니다. 또 다른 사람만 나를 버리는 것이 아니라 나도 의도적으로 혹은 의도하진 않았지만 다른 사람을 버리는 경우도 있어요. 제 아무리 나를 사랑했던 사람이라 할지라도 언젠가 이 세상을 떠나면 결국은 그것이 나를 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나를 너무나 사랑하는 어떤 사람이, 그 사람이 누구든지 이 세상을 떠나면, 떠나면 날 버리고 가면 어떡하냐고. 그 사람이 사실 나를 버린 건 아니죠. 나를 버리려고 의도한 건 아니. 그러나 세상을 떠남으로 나를 버리고 간 것은 마찬가지. 자이든 타이든 사람들은 버리고 또 버림을 당하고 하는 것이 우리 인생이. 그런 의미에서 바로 부모도 마찬가지죠. 부모가 자녀를 버리는 경우는 거의 없지만, 그러나 그 부모도 그 자녀 곁을 떠남으로 죽음으로 말미암아 그 부 자녀 곁을 떠남으로 결국은 자녀를 세상에 버려두고 가는 것이죠. 부부는, 부부는 말할 필요도 없습니다. 내가 평생을 일하며 수고한 직장도 마찬가지죠. 뭐 여러 가지 이유로 명태다 조태다 해서 나를 일찍 버리는 경우도 있어요. 설령 그런 일은 아니라 할지라도 정년을 다 채우고 은퇴했다 할지라도 결국은 이제 더 이상 쓸모가 없다 해서 나를 버리는 것이나 다름이 없어요. 그때 그 쓸쓸함, 허전함은 말로 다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아마 요즘 사람들은, 요즘 젊은 사람들은 뭐 일평생 한 직장에 몸담아 일하는 것을 절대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않는다고 그래요. 어떻게 보면 일리가 있고 또 어떻게 보면 맞는 것인지도 몰라요. 왜? 내가 그렇게 열심히 일했는데도 때가 되면 나가라고 하니까 결국은 버리니까. 자, 이처럼 모든 사람이 자이든 타이든 나를 버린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 일들에 대해서 준비를 해야 돼요. 쉽게 말하면 버림받을 준비를 해야 돼요. 사람이 생각지 않았던 일들이 생기면 그 일들에 대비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많은 보험에 드는 것처럼 우리들도 생각지 않은 때에 생각지 않은 사람에게 버림을 당할 그런 일들에 대해서 준비를 해야 돼요. 자, 어떻게 이 준비를 할 수 있을까요? 오직 한 가지죠. 나를 버리지 않고 영원토록 함께해 줄 대상을 찾는 것이, 그런 존재를 찾아야 돼요. 그런데 이 세상에는 그런 존재가 존재하지 않죠. 그 누구도 그 어떤 것도 우리와 영원토록 함께 할 수는 없어요. 그런데 성경은 우리를 끝까지 버리지 않고 우리를 지켜주는 분이 있다라고 말합니다. 시편 구 편 십 절에 여호와여 주의 이름을 아는 자는 주를 의지하오리니 이는 주를 찾는 자들을 버리지 아니하심이니이다. 또 시편 구십사 편 십사 절에도 여호와께서는 자기 백성을 버리지 아니하시며 자기의 소유를 외면하지 아니하시리로다. 예수님께서도 분명히 말씀하시죠. 아버지께서 내게 주시는 자는 다 내게로 올 것이요 내게 오는 자는 내가 결코 내쫓지 아니하리라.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마치 세상에서 사람들이 이 세상을 떠남으로 말미암아 남은 사람들을 버리는 것처럼 예수님께서도 이 세상을 떠나가셨는데 그때도 혹시라도 우리가 그렇게 생각할까 봐, 당신도 별 수 없군요 라고 생각할까 봐 예수님이 뭐라고 마지막 이 세상 모든 사람들에게도 떠나가면서 뭐라고 말합니까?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세상에 있는 어떤 사람이 너희를 버려두고 떠나가는 것처럼 나는 그렇게 하지 아니한다. 내가 너희 곁을 떠나가는 것 같지만 나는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을 것이다 라고 특별히 말씀하시죠. 우리는 이 하나님과 함께 해야 합니다. 이 주님과 함께 해야 돼요. 그것만이 우리가 세상의 모든 것들로부터 버림받았을 때에 낙심하지 아니하고 실망하지 아니하고 살아갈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인 것이, 이 주님과 함께 할 때만, 이 하나님과 함께 할 때만 어떤 일들 속에서든지 기뻐하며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는 것이. 자, 그런데 이런 말씀들을 자세히 보면 그 말씀 속에도 우리가 염려할 수밖에 없는 그런 내용들이 있는 것을 보게 돼요. 하나님께서 결코 우리들을 버리지 않는다고 했는데 그 모든 말씀들을 자세히 보면 거기에도 단서들이 있어요. 네가 내 이름을 알면, 네가 나를 알면 나는 너를 버리지 않겠다. 네가 나를 찾으면 나는 너를 버리지 않겠다. 네가, 네가 내게 나아오면 나는 절대로 나는 너를 모르는 채 하지 않겠다. 뭐 네가 나를 알면, 네가 나를 찾으면, 네가 내게 나아오면 이라는 그런 단서들이 붙어 있는 것을 보게 돼요. 우리가 이런 것들을 보면 우리도 그런 생각을 할 수 있죠. 하나님도 별 수 없군요. 사람들이 그러는 것처럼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버리지 않으신다고 하는데 거기에 다 조건들이 있네요. 당신의 사랑도 조건적이네요. 그런 것이 아니. 왜 그런데 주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십니까? 하나님께서 왜 그렇게 말씀하십니까? 하나님은 우리를 절대 버리지 않아요. 그런데 내가 그 하나님을 잘 알지 아니하면, 내가 그 하나님을 찾지 아니하면, 내가 그 하나님께 나아가지 아니하면 마치 하나님이 나를 버린 것처럼 느껴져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는 것처럼 느껴지지 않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지 않는 것처럼 느껴져요. 하나님은 변함없이 항상 거기 계세요. 하나님 절대 나를 버리지 않아요. 그러나 내가 그 하나님을 알고 내가 그 하나님을 찾고 내가 그 하나님 앞에 나아가지 않으면 하나님이 안 계시는 것 같아요. 하나님 나를 버리신 것 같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이, 네가 내게 나아오면, 네가 나를 찾으면, 네가 나를 알면 나는 너를 버리지 않겠다. 그렇게 하지 않으면 버리겠다는 말이 아니고, 네가 그렇게 하지 아니하면 절대로 내가 너와 늘 함께 있는 것을, 내가 너를 버리지 않는 것을 네가 알지 못할 것이다. 느끼지 못할 것이다. 그러므로 내게 나아오라. 나를 찾으라 라고 우리에게 말하고 있어요. 자, 이것은 우리의 상태를 통해 알 수 있어요. 오늘 여기 나와 있는 저와 여러분은 모두 하나님을 믿는 자들이. 그런데 죄송하지만 모두 똑같이 기쁜 것은 아니, 모두 똑같이 행복한 것은 아니. 어디에 차이가 있을까요? 하나님이 우리를 차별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누구는 더 사랑하고 누구는 덜 사랑하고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 앞에 그만큼 나아가는 자, 하나님을 그만큼 찾는 자, 이런 자들은 하나님의 사랑을 더 많이 느껴요.
그러나 하나님께 나오지도 않고 하나님을 찾지도 않고 하나님의 말씀보다도 자기 뜻대로 자기 방법대로 살려고 하는 자는 하나님과 거리가 느껴져요. 여러분, 자녀들도 마찬가지. 부모가 자녀를 설령 똑같이 사랑한다 할지라도 그 부모를 늘 생각하고 그 부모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자는 그 부모의 사랑을 더 많이 느껴요. 그러나 그 부모의 뜻과는 전혀 상관없이 자기 마음대로 살려고 하는 자는 괜히 그 마음속에 부모가 나를 사랑하지 않는 것 같고 나를 멀리하는 것 같고 미워하는 것 같고, 어쩔 때는 똑같은 말을 했는데도 내가 뭐 잘못한 것을 부모가 알고 나를 책망한 것처럼 도둑이 제발 저린다고. 마찬가지. 우리가 하나님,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도 마찬가지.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면 하나님의 그 사랑이 더 많이 느껴져요. 그러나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지 아니하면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지 않는 것처럼 느껴진다는 것이, 그래, 그런 의미에서 말하고 있어요. 네가 나를 알면, 무슨 말이에요? 내가 너를 절대 버리지 않고 내가 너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네가 알면 내가 너를 절대로 버리지 않는다는 사실을 네가 더 깊이 느끼게 될 거 깨닫게 될 것이다. 네가 나를 간절히 찾으면 항상 네 옆에 있는 나를 네가 만나게 될 것이다. 네가 내게 나아오면 내가 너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네가 알게 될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 여러분, 아주 조그만 어린아이가 시장에 엄마랑 같이 갔다가 엄마를 잠깐 잃었어요. 엄마가 잠깐 보이지 않아요. 여러분, 그때 아이의 반응은 두 가지일 수 있죠. 한 가지는 어때요? 엄마가 지금 잠깐 보이지 않지만 뭔가 뭘 사러 갔을 거야. 금방 내 곁으로 다시 올 거야 라고 믿는 아이는 울지 않아요. 두려워하지 않아요. 그리고 자기 하던 일을 계속 할 수 있어요. 그러나 눈에 보이지 않는다고 해서 그 엄마가 나를 버렸다라고 생각하는 아이는 즉시 그 자리에서 울 수밖에 없어요. 그 엄마에 대한 믿음의 차이죠. 엄마는 절대 그 아이를 버리지 않았어요. 그래서 가끔 어른들이 아이를 놀리기도 하죠. 엄마가 잠깐 안 계실 때, 어? 네 엄마 어디 갔냐? 네 엄마 너를 버리고 갔나 봐. 네 엄마 너 버렸어. 그럴 때도 아이의 반응은 두 가지. 하나는 절대 그럴 리가 없다라고 생각하고 그냥 여전히 자기 하던 일 계속하면서 노는 아이가 있는 반면에 그 말이 떨어지기가 무섭게 으앙 하고 우는 아이가 있어요. 하나님은 우리를 버리지 않지만 우리의 믿음에 따라서 하나님께서 나를 버리셨다고 느끼며 사는 사람, 늘 불안해하고 두려워하고 염려하고 조그만 문제가 있으면 원망하고 불평하고, 그러나 그 하나님 절대로 나를 절대로 나를 버리지 않는다고 믿는 사람은 어때요? 좀 상황이 어렵고 힘들어도 지금 하나님이 잠깐 나를 위해서, 가끔 부모들이 또 그러잖아요. 아이들을 좀 자라게 하기 위해서 일부러 잠깐 숨는 경우도 있잖아요. 아, 아이가 어떻게 하나 보자 하고, 지금 잠깐 그렇게 하시는 중이다. 나를 더 연단시키시기 위해서. 그런 사람은 어때요? 항상 기뻐하고 항상 감사하고 오히려 그런 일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더 느끼고 한 번 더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는 것이.
우리의 믿음의 모습이 어떤 모습인지 한번 확인해 봐야 돼요. 자, 오늘 시인 다윗에게 이런 믿음이 있었어요. 자, 십 절 십일 절 보세요. 내 원수들이 내게 대하여 말하며 내 영혼을 엿보는 자들이 서로 꾀하여 이르기를 하나님이 그를 버리셨은즉 따라잡으라, 건질 자가 없다 하오니. 사람들이 말합니다. 다윗이 어려운 가운데 있으니까 마치 그 시장통에서 어린아이에게 어떤 아저씨가 야, 네 엄마 너 버리고 갔어 라고 말하는 것처럼 사람들이, 다윗의 원수들이 뭐라고 말해요? 네 하나님 어디 갔냐? 네 하나님이 너를 버렸다. 네 하나님이 너를 버리고 갔으니 빨리 따라가 봐 하면서 지금 다윗을 비웃고 있어요. 조롱하고 있어요. 이때 다윗은 어떤 반응을 보입니까? 마치 그 말을 듣고 막 우는 아이처럼 하나님을 향해서 어찌 이럴 수가 있습니까? 원망하고 불평합니까? 그러지 않죠. 오히려 그 하나님 앞에 간구해요. 십이 절 보세요. 하나님이여, 나를 멀리하지 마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속히 나를 도우소서. 하나님, 나를 보고 계시는 거 압니다. 지금도 나와 함께 계시는 것 압니다. 이런 가운데 나를 더 이상 오래도록 내버려 두지 마시고 나를 도와주시고 나와 함께 주옵소서. 또 기도합니다. 십삼 절 내 영혼을 대적하는 자들이 수치와 멸망을 당하게 하시며 나를 모해하려 하는 자들에게 유혹과 수욕이 덮이게 하소서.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이 너를 버렸다라고 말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이 나를 버리지 않고 여전히 나와 함께 있는 것을 분명히 보여주옵소서. 얼마나 담대한 기도입니까? 저들이 오히려 부끄러움을 당하게 하소서. 하나님이 절대 나를 보이지 않는다는 것을 저들이 보고 알고 느끼게 해주옵소서. 여러분, 이것이 믿음이. 이런 믿음을 가진 자는 어떤 일들, 어떤 상황 속에서든지 항상 기뻐하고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어요. 여러분, 세상에 있는 모든 것들은 바뀌고 변합니다. 그래서 본이든 본의가 아니든 우리를 떠날 수밖에 없고 우리를 버릴 수밖에 없어요. 그러므로 우리는 그때를 준비해야 돼요. 어떻게? 나를 절대로 버리지 않고 나를 떠나지 아니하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을 만나야 돼. 그 하나님과 함께 해야 돼. 내가 믿는 하나님이 바로 그런 하나님인 것을 기억하고 그 하나님만 의지해야 돼. 그리고 그 사실을 느끼며 기쁘고 행복하게 살기 위해서 시시때때로 그 하나님께 나아가야 돼요. 그 하나님을 찾아야 돼요. 그것만이 우리의 모든 일들 속에서 세상 사람들이 다 두려워하는 일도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세상 사람들이 다 불안해하는 일도 불안해하지 아니하고 항상 기뻐하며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는 유일한 길이다. 이것이 바로 믿음이다. 이 믿음 가지고 이 하루도 우리의 남은 인생 전체도 어떤 일들 앞에서도 불안해하거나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정말 믿지 않는 사람과는 다른, 그들은 알지 못하는 참 기쁨, 감사, 평안을 느끼고 누리며 살아가는 믿음의 승리자들이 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